여러분 코마 곰돌일입니다. 오늘은 멘티스전야제 대신 한우 오마카세를 먹으러 왔고요. 촬영은 낌마공님 그리고 편집은 제가 했습니다. 그러면 고고! 우선 음료는 사이다를 시켰고요. 얼른 맛있는 고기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마공님은 꼭 이런 설명서를 보는 걸 좋아하시는데 이번에는 원산지 표기를 찍은 것 같네요. 드디어 첫 요리가 나왔어요. 열두 시 방향 차슈, 일곱 시 방향 크래커 위에 게살, 그리고 방울토마토에 신기한 맛이었는데 까먹었어요. 그리고 탕수육까지. 어, 마공님이 탕수육을 계속 찍고 있네요. 음, 섞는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싶었나봐요. 두 번째 요리는 세 개 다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요리였고요. 육회에 초밥까지. 그리고 첫 번째 요리는 저렇게 싸서, 네, 젓가락질 제가 잘 못해요. <laughs> 그리고 레몬 촉촉, 그리고 소스까지. 그러면 아주 꿀맛이랍니다. 짜잔! 그리고 이제 메인 고기가 나왔어요. 마공님이라면 이거를 다 아실 텐데 제가 아는 거는 저 새우살, 그리고 돼지 항정살 서비스, 그리고 갈비입니다. 지글지글한 마늘도 주시고 드디어 나온 고기는 파채와 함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공님이랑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새우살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특별하게 <laughs> 클로즈업해서 찍어주셨네요. 그리고 나머지 고기들은 저렇게 정성스럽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뚜껑 안에 남은 고기들도 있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와사비를 올려서 간장 소스를 톡톡 해서 먹으면 꿀맛!
튀면서 미소 양념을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에 나뭇잎 위에 한 번 더 올려서 향을 입혀서 구워드리는 부위입니다.
나뭇잎 고기가 나오기 전에 아까 구워주신 고기인데 호박 왜 치우세요, 마공님? <laughs> 그리고 드디어 나온 나뭇잎 고기! 이때쯤 저희는 너무 배불러서 사실 이제 막바지 요리로 떡갈비랑 찌개가 나왔고요. 저 과자 안에는 녹차랑 와사비가 들어있어서 잘 섞어서 먹으면 맛있답니다. 후식은 망고 푸딩 위에 블루베리가 올라간 거, 그리고 따뜻한 차까지 주셨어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들 콤바!